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챔피언은 우르프 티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우르프 티모 구덱인데 그래도 십팔 레벨 찍으면은 버섯 쿨 타임이 최대 삼 초까지 줄어들거든요. 그걸로 오늘 구덱인 걸 감안하고 상대 킹받게 하는 무한실명 무한버섯 티모 한번 해보도록 하죠. 룬은 여닥으로 들어주시고요. 주문력 고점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가긴 했지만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끌어 끌어 끌어! 프로틴 과다 복용. 아, 솔킬! 제대로 솔킬 했구만. 음, 안돼. 음, 안돼. 음, 안돼. 음, 안돼. 제대로 two kill. 난 여기까지. <laughs> 유쾌한 친구구나. 그래 그래, poking해. 내가 여기 지켜줄게 너. <laughs> 그래 그래, 밀자. 일단 밀긴 해야지. 너도 라인 미는데 써. 앙. 어? 큐? 큐? <laughs> 아유 기분 좋아. 난 갈게. 응, 안 돼. 응, 안 돼. 어어. 아! 뭐야? 응, 안, 응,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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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돼.
씨에이에스아이오엠아이엘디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솔! 아! 안 돼! 스몰더 뭐야! 미친 프로틴 과다 복용맨이 우리를 죽였어. 야, 이거 내가 bottom 가야겠는데? 왜 맨날 처발리는 거야? 뭐야 뭐야. 아니 얘들아, 온 김에 욕 먹자. 아기 올려야 돼, 아기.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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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갔네, 씨. 응. 아우 미친. 오? 저거 맞는 거 아니었어? 개새끼.
아, 이게 죽네, 씨. 어우, 티모 족구대기 진짜. 티모가 근데 구대기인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따라가는 능력이 너무 구림. 야미. <laughs> 욕먹죠? 이왕 이렇게 된 거. 가자 가자 가자. 아이, 그 아꼈다 쓰지. 용 용 용. 어? 좋습니다. 좋았어요 방금. 에? 귀여운 씨. 어! 아, 이거 실명에 Q 아예 안 씹히네 아예. 극한의 쿨감 가보자. 십육 레벨 온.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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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친 미친 미친. 어, 안돼. 어, 먹었네? 좋아요. 도망가야겠다 씨. 큰일 날 뻔했네 씨. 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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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엉. <laughs> 야, 실명 때문에 못 터뜨렸다. 폭탄꽃. 척, 척. 튀어야겠다 씨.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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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직 좀 시간 남았네? Quadra kill. 뭔데? 이걸 되네? 이걸 왜 돼? <laughs> 근데 좋았어. 너희들은 이거 밀어. 아니, 내 pentakill을 또 뺏겼어. Pentakill. 아! 아니, 내 건데. 아니, 이걸 오 킬이나 뺏겼어. 그 팩트는 극주문역을 간다고 뭐 세상이 달라지진 않을 것 같다는 거야. 야호, 쿨감 사백십삼이다. 템 꼬라지 마라. 뭐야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어? 아 뭐야 뭐야. <laughs> 아 존나 웃겨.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이건 좀. <laughs> 아니 템 꼬라지 있다군데 왜 지시지? 어, 난 그저 버섯을 심을 뿐이야. 버섯 심는 노인이라고. 지금 알쿨 사 초네요. 음, 안 돼. 안 돼. 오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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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오. <laughs> 야, 이 사이코패스 새끼야. <laughs> 방금 뭐야? 어, 야, 용 먹어줘. 아, 용이 아니라 바로 먹어줘. 자, 이제 나는 릴리아 메타로 간다. 어? 안 돼. <laughs> 아니, 뭐 하세요? <laughs> 노잼 이러고 있네. 난 개꿀잼이야. <laughs> 넌 노잼이겠지. 아쉽게 됐다. 나는 그냥 개꿀잼이야 아주. 빨리 막아줘 내 버섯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땅 따먹기 하는 거야 지금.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이거 근데 열두 개밖에 소환 못하지 않나? 아니 아니 뭐 하냐고. 아니 내 버섯 어디 갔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가자 버섯. <laughs> 아니 내 버섯 어디 갔어? 아니 내 버섯 어디 갔어? 방금 잭스가 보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넌 신고다. 아니 왜 신고해? 야, 날 왜 신고해? <laughs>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열심히 한 죄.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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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 실명! 아, 안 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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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밟는데요, 막? 어? 나이스. 저 삼십 레벨만 찍을래. 삼십 레벨 찍으면은 버섯 빨리 날아가나? 궁금하네.
처치했습니다.
옆버섯으로 간다. 어? 유성 날아간다. <laughs> 아, 버섯 한번 밟아줘. <laughs> 유성, 유성, 유성. 오! 응, 응, 아, 응, <laughs> 응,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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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뭐야? 유성? <laughs> 난 살생주의자라서. 오, 잠깐만. <laughs> 너무 재밌어. 이제 끝내자. 됐다. 이거보다 많이 못 올릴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한 대만 맞아줘.
재생성되었습니다.
한 대만 맞아줘.
파괴했습니다.
버섯 한 대만 맞아줘. 아! 벌써 뒤져도 안 맞아주네, 이씨. 아니, 끝내, 끝내, 끝내. 재밌게 잘했어. 몰라, 니들이 끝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니들이 끝내, 이제. <laughs> 내가 키 큰 사람 중에 가장 은신 잘해. <laughs> 어, 버섯 잘 심었다. 그래도 도움이 되네. 어, 안 돼. <laughs> 어, 무한, 무한 펀치 안 돼.
<laughs> 대가리 존나 안 드러내가지고 피사의 사탑 가능. 어, 나다다다다다다다다. 회전 회오리! 포탑. 버섯 심는 노인은 버섯이 안 팔리자 모자 장수로 직업을 바꿨답니다. <laughs> 딜량 쓰레. 와, 뭐야 이거 딜량. <laughs> 재미 뒤... 와, 유성 뒤지게 쓸모없네. 그러니까 사실 무한 유성 되나 한번 실험해보려고 한 건데 재밌었다. 그래도 버섯 삼 초에 한 번씩 깔으셨잖아. 존모 한번 해봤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